저는 20대 남성입니다. 몇 달 전부터 알 수 없는 불안과 무거운 느낌이 저를 짓눌렀습니다. 몸은 멀쩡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자꾸 무언가 잘못된 느낌이 들었고 이유 없는 우울감과 공허함에 시달렸습니다. 처음에는 단순히 스트레스나 피로 탓으로 돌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되었고 이 감정의 뿌리를 찾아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. 그러다 최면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상담을 받기로 했습니다. 상담사와의 첫 대면에서 저는 제가 겪고 있는 감정들이 단순한 스트레스나 정신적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에너지 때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최면을 통해 하나씩 드러난 여자 귀신들은 각각 저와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. 첫 번째 귀신은 제가 과거에 배신한 여성이었습니다. 저는 그때 미성숙한 행동으로 한 여성을 깊이 상처 주었고 그 여자의 영혼은 여전히 제 안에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. 배신당한 그녀는 저를 떠나지 못하고 저에게 미련을 두고 있었습니다. 두 번째 귀신은 제가 알지 못한 채 과거에 사고로 죽음에 이르게 한 여성의 영혼이었습니다. 저는 직접적으로 그 사람을 죽인 기억이 없었지만 사고로 인한 죽음에 내가 일부 책임이 있다는 죄책감이 남아 있었고 그 영혼은 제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. 그녀는 복수를 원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어 했습니다. 세 번째 귀신은 세상에 미련을 남긴 외로운 영혼이었습니다. 그녀는 사랑받지 못하고 주목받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난 후 그 공허함 때문에 나를 통해 위로를 받으려 했습니다. 그녀는 끊임없이 내 에너지를 흡수하며 나의 감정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 세 귀신들이 각기 다른 방식으로 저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었고 저는 그들 때문에 정신적, 육체적 피로를 느끼고 있었습니다. 이 귀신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결코 평화를 찾을 수 없을 거란 것을 깨달았습니다. 최면을 통해 상담사는 저를 깊은 무의식의 상태로 안내했습니다. 저는 최면 상태에서 각 귀신들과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들은 처음에는 저를 용서하지 않으려 했고 저에게 남아있는 감정들을 풀지 못한 채 고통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. 하지만 상담사의 안내와 저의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그들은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 귀신과의 대화는 나의 배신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로 시작되었습니다. 저는 그 당시의 나를 돌아보며 그녀가 느꼈을 상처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후회했습니다.
그녀는 처음에는 화를 내며 나를 용서하지 않으려 했지만 나의 진심을 알아차린 후 차츰 마음을 풀어주었습니다. 우리는 함께 그 시절의 기억을 정리하고 그녀가 더 이상 나에게 미련을 두지 않고 떠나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. 두 번째 귀신은 자신이 잊혀진 존재라고 느끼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나에게 자신이 죽음에 이르게 된 사고에 대해 알려주었고 나는 그 순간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. 그녀는 내가 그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해 주길 원했고 나는 그녀의 존재를 인정하며 그녀가 편안하게 떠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. 그녀는 나에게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고 하늘로 떠났습니다. 세 번째 귀신은 가장 오래 머물러 있던 존재였고 그만큼 내 감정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나를 통해 외로움을 해소하려 했지만 나는 그녀에게 이 세상이 아닌 다른 곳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나는 그녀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며 이제는 나에게서 떠나 자신의 길을 찾아가라고 설득했습니다. 결국 그녀도 마침내 외로움에서 벗어나 하늘로 떠났습니다. 최면 후 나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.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고 머릿속에 무거운 짐이 사라졌습니다. 새 귀신들이 더 이상 나의 에너지를 흡수하지 않게 되자 나는 진정한 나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귀신들과의 대화는 단순한 퇴치나 해결이 아닌 그들이 가진 상처와 감정을 이해하고 풀어주는 과정이었습니다. 그들은 나를 괴롭히려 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상처를 나와 나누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. 나 또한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 내면의 깊은 감정들과 마주할 수 있었고 이 경험을 통해 한층 성숙해졌다고 느낍니다. 이후로 나는 더 이상 그 무거운 감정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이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빙의 최면은 나에게 치유와 해방을 안겨준 소중한 경험이었고 나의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이 후기를 통해 저처럼 알 수 없는 불안감과 감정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빙의 최면을 고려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. 최면 심리학자 문가인의 한마디입니다. 빙의는 현재 마음을 연구하는 학자들 사이에서는 에너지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에너지는 내담자의 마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중요한 점은 그것이 사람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를 통합하기보다는 분리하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. 실제로 귀신이 존재하는지 여부는 빙의 최면에서 핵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. 그것은 내담자의 무의식에서 나온 이야기로 그 이야기 자체가 내담자에게는 큰 의미를 지닙니다.
따라서 최면가에게 중요한 것은 내담자의 무의식적 메시지를 이해하고 그로 인해 내담자가 느끼는 불안이나 고통을 어떻게 편안하게 해줄 것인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. 최면을 통해 그들이 느끼는 불안한 감정과 마주하고 그 감정을 해소함으로써 내담자는 큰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빙의 최면을 단순히 신비한 경험으로 보는 것을 넘어서 내담자의 무의식에 억눌린 감정을 다루는 중요한 치료적 과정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